안녕하십니까, 다이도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일전에 제가 밀워키 인두기 이 배터리 타입을 이용하지 않고 유선 방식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사용한 게 컴퓨터 파워 이제 개조된 거 이백오십 와트짜리를 이용해서 이 밀워키 인두기를 유선 방식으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제 지금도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고 있고, 배터리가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배터리도 어, 수명을 더 이제 사용이 안 되다 보니까 수명을 더 연장할 수도 있고, 저는 나름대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준비한 거는 또 과연 이 밀워키 임팩 렌치, 밀워키 십이 볼트 제품군 중에는 그래도 꽤 소모가, 전력 소모가 많이 되는 공구 중에 하나죠. 이 공구를 유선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인데요. 이 밀워키 임팩 렌치는 아무래도 인두기보다는 꽤 많은 전력 소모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전류가 소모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파워 서플라이를 준비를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게, 어, 파워 서플라이죠. 가장, 가장 중요한 파워서플라이 준비를 했고요. 지금 요건데 요거 보시면 십이 볼트 파워입니다. 십이 볼트 파워. 그 다음에 입력 전원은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가 들어가고요. 이제 아웃풋이 이제 십이 볼트, 그 다음에 백이십오 암페어 출력이 됩니다. 최대. 그래서 최대 천오백 와트까지 출력을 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알리산이다 보니까 천오백 와트까지 다 낼 수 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암만 못해도 천 와트까지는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이미 출력 전압을 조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밀워키 배터리가 삼 셀 기준으로 이제 만충 사 점 이 볼트 기준으로 보면 십이 점 육 볼트죠. 십이 점 육 볼트. 그래서 여기 출력단에 이쪽 출력에 십이 점 육 볼트로 이제 맞춰놨습니다. 볼륨 조절을 통해서. 그 다음에 여기 이백이십 전원을 이제 넣어주면 출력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파워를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파워에 전류가 어느 정도 소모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툴킷사의 더블유엠 일오공 요걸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max 백오십 암페어까지 측정이 가능하고요. 오십 볼트까지 여기 오십 볼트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이 친구는 이제 피크 전압을 이제 나타내 주기 때문에 제가 이거 쓸 때 사용하고 나서 피크 전압을 확인해 보면 어느 정도의 전력이 소모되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측정하기 위해서는 야외에서 이제 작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나가서 한번 이 밀워키 임팩과 파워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함께 가 보실까요? 자, 전류 측정을 위해서 이 더블유엠 일오공을 준비를 했고요. 요거 전류 측정은 이제 가능하니까 요걸 중간에 연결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워서플라이 말씀드린 것처럼 천오백 와트짜리 이제 이백이십 들어가고 십이 볼트 출력에 약 백이십오 암페어짜리 출력되는 파워서플라이 준비했고, 그 다음에 이백이십 전원 요렇게 입력을 했고요.
이제 코드 요렇게 준비해서 이제 꽂으면 바로 출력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디씨 출력단 십이 에이더블유지로 만들었고, 배선은 기존에 사용하던 거 썼습니다. 그래서 이 밀워키 임팩을 사용해 볼 건데요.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중간에 이제 전류 측정기를 연결을 했습니다. 중간에 잭을 이용해서 연결했습니다. 아까는 연결을 못했었고 지금 연결해서 이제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백이십 코드를 이제 연장선을 통해서 지금 이제 이백이십 코드를 꽂고요. 이렇게 꽂으면 이제 연결됐다는 소리가 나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아, 요거 거꾸로 됐네. 거꾸로 해서 다시 제대로 보면은, 자, 십이 점 칠 볼트 출력이 되죠. 확인이 되죠. 좌, 우측에. 자, 그럼 좌측에는 지금 영 암페어 와트, 영 와트. 저기가 이제 피크 전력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지금 출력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자, 삼 단 최대 파워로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 어느 정도 이제 출력이 되는지. 그리고 기본 베이스는 지금 보면 약 십팔 점 구 출 암페어가 이제 소모가 되죠. 기본 idling 상태에서. 바퀴를 풀 수 있는지 좀 의문인데, 어쨌든 최대 출력으로 이제 푸는 거니까 풀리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다다다다다, 다다다, 풀려라, 풀려라. 아, 예, 풀렸습니다. 자, 이렇게 잘 풀리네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지만 이렇게 푸는 거 확인했고, 이제 피크 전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삼십오 점 사, 사백삼십구 와트 표시해주고 있죠. 그러면 이제 볼트를 이제 조여서 조임 토크에서는 어느 정도의 파워가 소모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조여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계속 조여줍니다. 풀리면 안 되니까요. 자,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쭉 세게 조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조임 토크의 전력은 또 어느 정도인지 보겠습니다. 어, 그대로입니다. 이 의미는 어, 풀림 토크에서 이제 최대 피크가 나오고 조임 토크에서는 저 전력을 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좀 이렇게 무부하로 한번 가동을 해보면 이렇게 모터 특성상 기동 전력이 최고로 올라갔다가 이제 쭉 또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모터의 특성이죠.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를 좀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를 좀 준비를 했고요. 앞서 영상에서는 밀워키 임팩 드라이버가 사백삼십구 와트가 소모되었죠. 그러면 이 천오백 와트짜리 에스엠피에스는 조금 과한 스펙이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파워서플라이 칠백오십 와트입니다. 칠백오십 와트. 여기 칠백오십 와트 출력을 낼 수 있고요. 이 파워를 사용하면, 어, 임팩 드라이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크기도 작고, 어, 문제는 이 파워 서플라이를 그 적당한 케이스에 집어넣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해결이 되면은, 어, 이 파워를 가지고 이제 필드에서 임팩 드라이버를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파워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백오십 와트니까 당연히 이제 적용이 안 되고, 좀 큰 거 칠백 와트 또는 육백 와트 컴퓨터 파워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컴퓨터 파워다 보니까, 음, 순간적으로 사백오십 와트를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파워를 줄 수 있는지는 그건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컴퓨터 파워는 적용 가능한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에스엠피에스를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아답터 있잖아요. 이것도 좀 제가 가진 것 중에 조금 약간 파워가 있는 건데 약 한 백육십 와트 파워를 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혀 사용이 안 됩니다. 지금 임팩 드라이버에는. 임팩 드라이버가 그 보셨겠지만 무부하 상태에서도 이백 와트를 넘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반적인 아답터, 십이 볼트 아답터는 전혀 사용하기 어렵고요. 이제 에스엠피에스급 파워를 준비해야 일반 유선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 보면은 그 충전 공구를 왜 유선 방식으로 사용하냐고 그러시는데, 어, 저같이 이렇게 사용하길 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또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너무 또 편리하고 배터리도 또, 어, 충방전 관리 이런 부분에서 또 해방될 수 있고 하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에스엠피를 이용해서 케이스를 좀 만들어서 사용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